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컴퓨터, 그 모든 것들의 심장에는 바로 이 마이크로칩이 들어있죠. 이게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정말 작은 설계도 한 장이 어떻게 세상을 움직이는 강력한 엔진이 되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 손에 들고 있는 그 스마트폰에요. 수십억 개나 되는 작은 뇌, 그러니까 트랜지스터가 빽빽하게 들어있어요. 아니, 이 바늘끝만한 공간에 이걸 다 어떻게 넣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엄청난 기술의 비밀을 들여다볼 겁니다.
이 모든 기술의 시작은요, 아주 작은 부품 딱 하나에서부터 출발해요. 바로 현대 전자기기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트랜지스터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 좀 복잡해 보이나요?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MOS 트랜지스터라는 건데요. 핵심만 딱 짚어드리면 이건 그냥 아주 아주 작은 전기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미경으로나 보일 정도로 작고 전기를 흘려보내거나 막거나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트랜지스터는 딱 두 가지 상태만 가져요. 켜짐 아니면 꺼짐. 이걸 컴퓨터 언어로는 1과 0이라고 하죠. 근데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단순한 스위치를 수십억 개, 수백억 개를 모아놓으면 와, 상상도 못할 만큼 복잡한 계산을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디지털 세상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반도체 칩 설계의 목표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단순했어요. 딱 한 가지였죠. 바로 더 작게 만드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목표는 그냥 더 작게 만든다. 정말 간단하죠. 왜냐하면 트랜지스터는 작게 만들수록 더 빨라지고 더 강력해지고 전기도 덜 먹거든요. 그러니까 작아지면 그냥 거의 모든 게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업계에는 일종의 불문율 같은 게 있어요. 다음 세대 기술이 나올 때마다 부품 크기를 약 70% 정도로 줄이는 거예요. 수학적으로는 1 나누기 루트 2 뭐 그런 건데 아무튼 바로 이 마법의 숫자 덕분에 기술 발전 속도가 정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스케일링, 즉 축소의 마법이에요. 그냥 크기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보세요. 소자 면적은 확 줄어들고 회로 지연 시간, 그러니까 속도는 더 빨라지고요. 심지어 전력 소모는 그대로인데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돼요. 와, 이건 뭐 작아지기만 하면 성능이 그냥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 전력 지연곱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스케일링 팩터의 세제곱으로 줄어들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트랜지스터가 작아질수록 연산 한 번에 필요한 에너지가 말도 안 되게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것 때문에 우리 스마트폰이 해마다 성능은 좋아지는데 배터리는 더 오래 가는 겁니다. 대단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수십억 개나 되는 부품을 그냥 막 작게 만든다고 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대혼란을 막으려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정교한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쉬워요. 우리가 아주 작은 마이크로 도시를 짓는 거예요. 트랜지스터 하나하나가 건물이고 그걸 연결하는 금속선들이 도로인 셈이죠. 건물을 너무 붙여 지으면 무너지고 도로가 좁으면 차가 막히겠죠. 그래서 이 도시에는 아주 빡빡한 건축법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게 그 건축법이에요. 반도체 세계에서는 이걸 설계 규칙 또는 디자인 룰이라고 부릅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그림이 바로 그거예요. 부품의 최소 폭은 얼마로 해야 하는지, 간격은 얼마나 띄어야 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나노미터, 그러니까 머리카락 굵기의 수만 분의 1 단위로 정해놓은 약속인 거죠.
좋아요. 그럼 이렇게 빽빽한 설계 규칙을 가지고 실제 트랜지스터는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이제 설계도를 진짜 실리콘 위에 그리는 과정을 한번 보시죠.
과정은 대략 이렇습니다. 먼저 깨끗한 실리콘판을 준비하고요. 그 위에 필요한 물질들을 아주 얇게 층층이 싸요. 그리고는 사진 찍는 것처럼 빛을 쏴서 우리가 원하는 회로 모양을 새겨 넣죠. 마지막으로 필요 없는 부분은 깎아내는 거예요. 이 과정을 수백 번이나 반복하는 겁니다. 거의 뭐 원자 단위로 하는 3D 프린팅이나 조각예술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는 아주 작은 트랜지스터 하나를 봤는데요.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 이 모든 과정이 모여서 어떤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한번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이 반짝이는 둥근 판이 실리콘 웨이퍼라는 건데요. 방금 설명드린 그 복잡한 과정을 이 웨이퍼 위에서 수백 번 반복하면 이 한 장에 수백 개의 똑같은 칩이 찍혀 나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수백 개의 컴퓨터 뇌가 한 번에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세요. 지난 수십 년간 칩 하나에 들어가는 트랜지스터 수가 어떻게 늘었는지 보여주는데 정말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늘었죠. 이게 다 끊임없이 더 작게, 더 작게 만드는 기술 덕분이에요. 예전엔 몇 개밖에 못 넣었던 걸 지금은 수십억 개씩 넣고 있으니까요. 정말 엄청난 발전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세계를 원자 단위로 정밀하게 설계하고 만드는 기술. 바로 이 기술이 지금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다는 겁니다. 스마트폰, 인공지능, 최신 의료기술, 심지어 우주 탐사까지요.
자, 우리는 이제 현미경으로나 볼 수 있는 초소형 도시를 건설하는데 도가 텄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로 다음엔 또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작은 세상을 지배하게 된 인류가 열어갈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해지지 않으세요?